이 상황에서 그럼 이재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오늘의 정치 핫토픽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정청래, 내가 너 시다바리가 이재명과 거의 맞짱 뜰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재명이 경고를 했죠. 경고를 받고 일단은 바짝 엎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은 정청래가 그냥 엎드려 버렸습니다. 일단은. 왜 그러냐면은 이 개딸들이 난리가 났죠. 개딸들이 양쪽에 지금 갈라져 있는데 그 중에서 이재명 쪽 개딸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아, 왜 걸고 부스럼 만드느냐. 이재명 이 재판 중지법 정청래가 그 이번 달 안에 다 처리하겠다고 한 걸 놓고 그동안 다 그 사람들이 좀 잊고 있었는데 자기들 그 생각에는 잊고 있었는데 갑자기 재판 중지법을 하니까는 아, 맞아, 재판 중이었지, 이런 식의 이제 인식이 생겼다. 그래서 왜 걸고 부스럼 만들었냐 이렇게 난리를 쳤고, 거기다가 이재명이 일종의 경고를 했죠. 경고를 해서 재판 중지법을 중지한다 이렇게 하니까 바짝 엎드렸습니다. 뭐 국정안정법 뭐 이런 식으로 이상한 이름 붙여가지고 했다가 이 공개 경고를 받고 완전히 엎드렸는데, 오늘 그 정청래가 계속 이재명에 대해서 그 명비어천가를 막 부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정부 자산 매각 전면 중단과 진상조사를 지시하셨다. 뭐 어쩌고 이렇게 하면서 충솔이 따르겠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의 성과를 알리고 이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 오늘 어떤 또 행사장 가서도 계속 이재명 이야기를 합니다. 이재명 이야기를 하면서 본인이 몸을 막 낮추고 있죠. 그러니까 이재명이 제동을 건 뒤에 계속 낮은 행보를 하고 있는데, 지난번 4일날 그 뭐 예산안 시정연설하는 그 자리에서도 원래 이제 그 전에 그 환담을 할 때 그 이재명하고 일부러 다가가서 환하게 웃으면서 악수하는 사진, 이것을 페이스북에 막 올렸습니다. 올렸고, 그 다음 날에는 민주당의 에이펙 성과 확산, 그리고 한미 관세 협상 후속 지원위원회, 무슨 지금 아직 어떤 그 결정문도 합의문도 지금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것을 또 출범을 시켰고, 또 특히 이게 정청래가 언론 앞에 나서기를 굉장히 좋아하죠. 나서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9일, 그러니까는 9일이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 취임 100일인데 그때 이제 그 취임 기자회견을 하겠다. 이렇게 거창하게 100일 기자회견 했는데 일요일이니까 좀 날짜도 좋죠. 그런데 갑자기 그거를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취소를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정청래가 일단 이재명에게 이 핀잔을 듣고 이 잔뜩 움츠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지만은 절대 그럴 인물이 아니죠. 그럴 인물이 아닐 뿐더러 상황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지방선거가 다가오면서 지방선거 공천권을 놓고 이재명과 세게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방선거에서 단체장이나 지방의원들만 뽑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10개 이상이 예상이 되니까 그 공천권을 행사를 해야지 이 정청래는 지금 1년짜리 당대표를 하고 있거든요. 이재명의 잔여 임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방선거를 이겨서 이 당대표를 2년 더 하면서 본인이 이제 그 민주당을 완전히 장악을 하겠다. 그런 욕심이 있는 것이죠. 욕심이 있기 때문에 공천권을 자기가 다 행사를 하려고 할 테고, 이재명 쪽에서는 일정 부분 공천권을 달라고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그렇게 많이 합니다. 여권 안에서. 그러면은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 당대표 경선, 지방선거 끝나면 바로 당대표 경선 국면에 들어갈 텐데, 그때 김민석이 지금 이재명의 지침을 받아서 출마를 할 거라는 이야기가 파다합니다. 김민석이 서울시장 안 나가고 다음 당대표. 그러면은 그 전에 박찬대를 내세웠다가 이 정청래에게 졌죠. 이재명이 그 김어준 정청래 라인에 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다시 이제 김민석을 내세운다. 그러면은 다시 2라운드가 이제 그 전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상황에서 정청래가 지금은 이 몸을 낮추고 있지만은 결국은 이재명과 맞짱을 뜰 수밖에 없는 그 형국이 지금 그걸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지금 예상이 되느냐. 이게 이재명은 일단 물론 민주당 안에 친명이 있지만은 여전히 있지만은 친명이 힘을 못 쓰고 있다는 이야기가 지금도 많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이재명이 영입을 했던 그 부산에 출마시키려고 영입을 했던 사람을 그 사람이 부산시당위원장에 경선에 출마했는데 정청래가 컷아웃 시켜버렸죠. 컷오프 시켜버렸죠. 컷오프. 그러면은 공천에서도 이제 그런 일이 친명들을 막 컷오프 시키고 또 하게 되면은 그전에는 뭐 친명 횡재, 비명 행사 이랬는데 그 거꾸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상황이 가면은 이제 그 어떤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느냐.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쭉 드린 내용입니다. 이재명이 다시 재판 재개가 돼서 재판 중지법을 통과를 시키려고 해도 여론의 역풍, 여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위헌 법률 심판 가능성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정청래가 막 당권을 잡고 있으면은 그걸 안 들어줄 수가 있는 거죠. 지금하고 좀 달라집니다. 계속 이재명 또 지지율 나중에 떨어지고 막 하고 정청래가 새로운 뭐 세력을 형성을 하려고 하면은, 그리고 그 상황에서 재판 중지법뿐이 아니고 지금 이재명 쪽에서 추진을 하려고 하는 면소를 위해서 이 배임죄 폐지해버리는 거, 그리고 공직선거법 개정하는 거, 이런 것도 국회를 장악을 하고 있는 민주당이 들어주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죠, 이재명은. 지금까지야 이렇게 정청래가 그 고개를 숙이는 모습을 보이지만은 결코 여권의 역학구도상 그렇게 계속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전개되고 있는 이재명과 정청래의 충돌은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정권의 그 명운을 또 앞당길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저희들이 짚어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국민의힘이 이 상황에서 잘 대처를 해야 될 텐데, 오늘 국민의힘 관련해서 눈길 끄는 내용이 하나 있어서 마지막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지방선거 말씀드렸는데 국민의힘도 지방선거 공천해야죠. 자, 근데 오늘 국민의힘에서 지방선거 총괄기획단이 있습니다. 총괄기획단의 단장이 나경원 의원인데 공천 기준을 오늘 공천 기준의 밑거름을 오늘 공개를 했습니다. 뭐냐 하면은 일단 지방선거 후보 공천 과정에 국민의힘이 이 필기시험 형태의 공직 후보자 역량 강화 평가를 내년 3월 말 실시하고 청년 인재 영입을 위한 대국민 오디션도 진행을 한다. 이런 건 그동안 많이 해왔던 거죠. 그런데 나경원 총괄기획단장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년 지방선거는 이재명 정부의 헌법 파괴, 법치 파괴는 물론이고 대한민국 민생 파괴에 대한 중간평가 선거다. 그런 의미에서 공천 기준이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싸움꾼이 필요하다는 거야. 싸움꾼. 진짜 싸움꾼. 이재명 정권하고 정말 맞짱 뜰 수 있는 공천 기준은 국잘싸, 국민을 위해 잘 싸우는 사람, 일잘싸, 일 잘하기 위해 잘 싸우는 사람으로 정했다. 국잘싸, 일잘싸. 그리고 이렇게 한 것은 지방선거 때 좀 그때 국회의원 보궐선거도 열리기 때문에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이준석 전 방통위원장 같은 이런 그 좀 투사들을 공천을 줘가지고 좀 진정한 싸움권을 뽑아보겠다. 자, 이런 메시지도 오늘 국민의힘에서 나왔습니다. 자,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본격적으로 공천 국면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국민의힘은 이런 입장을 보였고, 민주당은 정청래, 이재명 명청 갈등이 폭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폭발을 하면 결국은 이재명 정권의 명운이 더 당겨지는, 운명이 더 빨리 종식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가능한 것이죠.